안녕하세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걸음을 기뻐하시나니 그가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하면 주께서 그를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의인의 자녀들이 걸식함을 본 적이 없노라. 그들은 종일토록 은혜를 베푸며 꾸어주니 의인의 자녀가 복이 있도다. 시편 37편 23절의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강의 중세교회사 10강에 들어왔던 우리 모든 우리 학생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의인에 대한 자녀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사를 알고 역사를 이해한다는 것, 과거를 이해한다는 것, 이것은 앞날의 미래가 보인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오늘 제10강으로서 종교개혁 전에 일어났던 개혁자들의 사상과 그 내용들을 잠깐 살펴보면서 오늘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중세시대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가 십자군 전쟁이에요. 십자군 전쟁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1096년에 일어나서 1290년, 200년에 걸친 거대한 전쟁이었습니다. 전체가 8차로 이루어졌지만은 알렉시우스 6세, 여러분 알렉시우스 6세는 누구냐 하니까 동로마 제국의 황제입니다. 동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알렉시우스 6세가 많은 이슬람의 침공을 받게 되자 동로마 제국이 넘어지기 직전에 있었죠. 그래서 알렉시우스 6세는 서로마의 특히 우르반 2세에게 이 연락을 취해서 우리를 좀 도와주시오. 그래서 이슬람의 침공이 결국 동로마 제국을 멸망케 하게 하는 그러한 위협까지 당해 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도 그들에게 당했습니다. 이제 남은 쪽은 우리 동로마 제국 콘스탄티노플밖에 없습니다. 좀 도와주시오 하고 요청을 했더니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르반 2세는 생각을 해서 정치적인 야욕을 생각하고 자기의 교황권을 서로마뿐만 아니라 동로마까지 이러한 기회로 자기의 권력을 동로마까지 펼칠 수 있는 좋은 절호의 기회구나 싶어서 사람들을 결국 선동케 만들어서 200년 동안의 십자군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한마디로 말해서 완전히 기독교의 참패였지요. 왜냐하니까 처음부터 그 의도 자체가 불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신앙과 믿음과 복음으로 이루어져야지 칼과 방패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200년 동안 그 십자군 전쟁의 결과로 인해서 교황권이 붕괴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동방과 서방이 연결이 되어서 200년 동안 그들이 닦아놓았던 고속도로가 뚫림으로 인하여 동방에 있는 많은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서쪽으로, 서북쪽으로 밀려가는 그러한 아이러니컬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남으로 인해서 세계의 역사가 판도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저 서쪽으로 이민을 갈 때에 많은 그 원어들을 가지고 갔고, 특별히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언어, 그리스어, 헬라어, 라틴어 이러한 고전어를 공부하는 학자들이 대거 책들을 가지고 서쪽으로 감으로 인해서 서쪽이 갑자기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르네상스가 일어나게 되었고 거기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던 그 본질적인 그 의도가 바로 성경을 중심으로 하여 일어났기 때문에 결국은 종교개혁, 하나님의 교회가 새로워지는 그런 결과가 역사 속에 꽃을 피웠던 것입니다. 우리가 종교개혁 전에 있는 많은 그 신학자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는 에라스무스를 잘 알고 있습니다. 에라스무스는 그의 아버지가 이렇게 신부였고 그의 어머니가 의사 딸이었어요. 부유한 집안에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불륜 사이에 태어났던 그 에라스무스. 태어나자마자 그는 엄마의 젖을 한 번도 빨아보지도 못하고 수도원에 던지게 되었고, 그 수도원에서 그가 생활을 하는 가운데 자기 인생을 살펴보고 자기 자신을 알아보는 거지요. 부모 없이 고아처럼 수도원에 버려졌던 그 에라스무스는 자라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을 한번 역전의 드라마로 만들어 볼 수 있을까? 그가 고안해냈던 것이 바로 언어 공부였습니다. 그는 머리가 탁월했고 천재적인 그런 기능을 가져서 라틴어, 그리고 그리스어, 헬라어를 완벽하게 소화하다시피 하여 그가 결국은 성경을 대조판 라틴어와 그리고 독일어, 그리고 그리스어, 헬라어, 신약과 구약 전체를 번역하게 되고 대조 성경을 이루게 되는데, 나중에는 그가 만들어냈던 그 성경 대조판 그것을 가지고 루터와 츠빙글리가 공부를 해서 마침내 종교개혁이라는 큰 하나의 결과물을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이 종교개혁자였던 루터나 츠빙글리나 칼빈이나 존 낙스가 태어나기 전에 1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미 로마 카톨릭은 타락하고 부패할 만큼 부패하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새벽이, 이 어두움이 짙어지면 새벽이 가까워지는 것처럼 그 시대에 이미 종교개혁자들의 그 전 사상을 가졌던 사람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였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마다 로마 교황청을 비판하고 중세시대의 신앙을 비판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계속 오고 가고 있는 그런 부분이었고, 특히 단테의 신곡이나 아니면 보카치의 메카데론, 이러한 그 책들이 그 시대의 교황청과 신앙을 비판하는 그런 내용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리상의 발견으로 인하여 세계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끊임없이 바다를 향하여 배를 타고 가면 떨어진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정사각형적인 그러한 세계관이 특히 코페르니쿠스가 망원경을 만들고 그리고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함으로 인해서 지구가 둥글다는 그런 사상을 가지게 되므로 1000년 동안 누려왔던 로마 카톨릭의 그 신앙과 그들의 사상이 엉터리였다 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과학적으로, 실질적으로 증명되어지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종교개혁자들의 이전에 나타났던 세 명의 그 신학자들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마틴 루터가 1517년이니까 그 태어나기 전 100년 전에 이미 나타났던 분이 바로 존 위클리프입니다. 존 위클리프의 그 사상은, 그분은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 출신으로서 그 대학에서 공부를 하였고 그 대학에서 또 교수를 하였고 교수를 함과 동시에 그 대학의 군중 목사로서 그렇게 생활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마도 그 영국에 가시게 되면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을 한번 방문하게 되면 그 옥스퍼드 대학에서 존 위클리프의 그 활동이 얼마나 많은가를 우리가 그의 기록물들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옥스퍼드 대학과 또 캠브리지 대학을 한번 방문해서 이 캠브리지 대학과 옥스퍼드 대학의 차이가 무엇인가를 제가 한번 알아봤어요. 옥스퍼드 대학은 거의 그 시대의 귀족 출신들의 자녀들이 가서 공부를 했던 부잣집 아들들이죠. 갔던 그런 곳이고, 캠브리지 대학은 가난하지만은 실력이 있어서 들어갔던 진정한 그 시대에 가난한 집안의 아들이지만은 진정한 실력으로 들어갔던 학생들, 그 위에 다리 이름이 캠이란 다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리 밑을 지나갈 배를 타고 지나가는데 그것을 보고 캠브리지. 그래서 그 다리 이름이 캠입니다. 그래서 캠브리지 대학이라 했는데 아마 옥스퍼드 대학과 캠브리지 대학을 가면 여러분들께서 아마 경험하고 올 것이 많이 있을 것이고, 특히 옥스퍼드 대학에서는 나중에 헨리 8세가 그의 수장령으로 인하여 종교개혁을 단행해서 영국 국교회를 만들 때 거기 반항하고 대항했던 많은 그 성도들의 순교적인 그러한 무덤들을 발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들의 그 무덤이 도로 한가운데 있거든요. 그래서 옥스퍼드 대학에서 캠브리지 대학에서 초청을 받아와서 그 헨리 8세의 잘못된 신앙관에 도전하다가 순교당했던 그분들의 무덤이 길 한복판에 있습니다. 그 표시만 되어 있는데 제가 거기에 가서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들고 주여 삼창을 한번 부른 적이 있어요. 오는 차를 다 막고 사람들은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는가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그곳에서 주여 삼창을 부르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순교자들이 흘렸던 피가 결코 헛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자, 존 위클리프는 무엇보다도 그의 생애 속에서 학생들에게 성경의 위대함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이 존 클리프가 설교를 하는데요. 학생들이 수천 명 그 당시에 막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존 위클리프의 그 설교를 한번 들어보기 위해서 군중들이 엄청나게 몰려드는 거예요. 로마 교황청에서 그것을 알고 시기 질투가 나고, 그리고 또 존 위클리프에게 설교를 하지 못하도록 그 설교권을 빼앗아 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과는 관계없이 그는 설교를 하는 가운데 무엇보다도 성경의 우위성, 철학과 성경, 지식과 믿음과 철학 이런 부분 속에서 성경과 믿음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면서 성경을 떠난 신앙이란 있을 수가 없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성경의 절대적인 우위성을 그렇게 강조했지요. 그들은 마침내 1415년 콘스탄츠 종교회의를 열어서 존 위클리프를 죽은 지가 아주 오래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는 영국 도시에서 설교를 하다가 자기 고향으로 쫓겨내려가서 그 쫓겨내려갔던 그 자리에서도 시골에서도 그는 끊임없이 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해서 많은 사람들의 감동을 주어 소리 없이 그렇게 이슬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로마 카톨릭에서는 1415년 콘스탄츠 종교회의를 열어서 마침내 죽은 지 50년이나 지났던 그 존 위클리프의 그 유해를 끄집어내어서 그 뼈를 화형시키는 그런 만행을 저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존 위클리프가 사라졌지만 존 위클리프의 영향을 받았던 보헤미아의 프라하 대학의 총장으로 지냈던 잔 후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잔 후스가 존 위클리프의 영향을 그대로 받았어요. 그래서 잔 위클리프는 그 영향이 잔 후스에게 이루어졌고, 잔 후스는 역시 그의 스승이 주장했던 성경의 우위성, 그리고 화체설을 부인하고 연옥설을 부인하고 신부들의 결혼하는 것, 결혼을 중지하고 독신으로 사는 것을 비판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가 주장했던 것은 믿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신칭의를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가 따지고 보면 이신칭의는 바로 그 마틴 루터가 1520년 그가 선했던 5월 달에, 4월 달이죠. 4월 달에 그가 메었던 선행에 관하여라는 그의 논문집에서 이신칭의를 강조했는데, 그 이신칭의는 그 앞에 100년 전에 이미 잔 후스와 위클리프의 그 사상에 이미 들어있었던 그 사상을 다시 한번 루터가 체계화시키고 더 강조했다는 것을 볼 때에 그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100년 전에 그러한 사상과 그런 신앙으로 그 시대를 대했다는 것은 이 존 위클리프와 존 후스가 얼마나 천재적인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었는가. 그 당시에 어느 누구도 화체스를 비판한다든가 신부의 독신주의를 비판한다든가 연옥설을 비평한다든가 그런 것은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존 후스는 과감하게 로마 교황청의 타락과 부패, 그리고 교황과 그 당시에 교회의 타락한 부분을 성경을 가지고 정확하게 그렇게 비평을 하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1415년에 이 잔 후스의 이런 사상이 누구에게서부터 영향을 받았는가 그것을 생각하고 위클리프로부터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알아내고 그리고 죽은 지 50년이 되었던 그 위클리프의 뼈를 찾아다가 화형을 시키고, 그리고 잔 후스를 그 종교회의에 부를 때에 자기의 안정권을 보장해달라라고 했을 때 그들은 그렇게 하겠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잔 후스가 그 감옥에 갇혔을 때 잔 후스는 사실 화형을 당해서 죽게 됩니다. 화형을 당해서 죽게 되는 그 자리에서도 본인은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그 종교회의에 나갔어요. 그가 하고 싶었던 그 말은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반드시 하나님의 많은 선각자들을 통하여 이 나라가 새로워지고 교회가 새로워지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새로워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현재의 믿음은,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그 사실을 한번 주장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 교황청에서는 잔 후스의 그 마음을 알고 그의 혀를 잘라버립니다. 혀를 잘라서 그 소리를 하지 못하도록 했던 거죠. 그러나 그 옥에 갇혔을 때 잔 후스는 스스로 손가락을 깨물고 거기 노는 피로서 벽에 이신득의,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지게 된다는 자기의 사상을 이야기하였고, 나는 지금 이렇게 이 후스라는 말은 거위라는 말이거든요. 나는 힘이 없는 거위로 한 마리 죽고 마는 사라지는 그런 이슬에 불과하지만은 앞으로 100년이 지나지 않아 공중에 날아는 새로운 거위가 떠오를 텐데, 황소 같은 거위가 떠오를 텐데 너희들은 그들을 어찌할 줄을 모를 것이다. 그가 바로 마틴 루터의 100년 후에 오게 됨을 이미 짐작하고 예언했던 그 내용이 역사 속에서 그대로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 더 알아야 할 사람은 사보나롤라인데요. 이 사보나롤라 이 사람은 참으로 어떤 누구보다도 성경의 우위를, 그러니까 개혁자들은 다 성경을 중심으로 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게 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준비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성경의 이 중요성, 우리가 교회 역사를 공부하고 신학을 공부하고 또 교회 전체의 흐름의 그러한 사상들을 공부하는 속에서 성경은 절대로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내용이고요. 그리고 특히 이 피렌체, 이 로마에 가면 여러분 피렌체가 있잖아요. 피렌체는 밀라노에서부터 베네치아로 올라가는 그 중간길에 피렌체란 그 도시가 있는데요. 그 피렌체는 한때는 나라였죠. 프랑스가 알프스 산맥을 넘어서 피렌체를 공격해 올 때 그 피렌체가 얼마나 신앙과 믿음으로 그 도시를 막아냈는지 모릅니다. 그 피렌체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또 미켈란젤로, 그 시대의 최고의 세계적인 역사적인 그런 거장이 태어났던 그 시대에서 사보나롤라는 그 미켈란젤로와 또 그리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 사이 속에서 신앙과 믿음으로 성경으로 돌아갈 것을 그렇게 간구하다가 결국 그도 함께 화형을 당하는 그런 참변을 당했으나 개혁 전에 그 개혁자들의 그 신앙과 성경의 절대적인 우위성은 마침내 개혁자들에게, 종교개혁자들에게 이어져서 오늘날 우리의 가슴 속에 살아있습니다. 종교개혁 전에 그 개혁자들이나 종교개혁자들이나 오늘 이 시대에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슴 속에 개혁자 전의 개혁자들의 그러한 뜨거운 열기가 오직 성경 중심으로 오직 성경만을 주장했던 그분들의 뜨거운 열정이 우리의 가슴 속에서 오늘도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몇 분?